네. 정말
여러분 이거 자켓만이라도 여러분 하나쯤 소장하고 계세요.
이거 너무 예뻐. 자신 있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라인이죠. 바로 켈리신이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수트 셋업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수트랑은 조금 달라요. 네.
맞아요. 매장 들어가면 다 싸들고 나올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저희 DINT 여기 청담 오프라인 오시면요.
음.
진짜 다양한 옷들, 다양한 무드, 또 진짜 직접 보고 입어봐야 예쁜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혹시 제 마이크가 켜져 있나요?
음.
켜져 있군요.
<laughs>
<laughs> 조금 더 만약에 오신다면 진짜 많이 구매하고 가세요.
네. 음.
그런데 오늘 여러분 이렇게 라이브 보시면요. 매장 오프라인 오셔도 좋지만 저희랑 같이 쇼핑하면서 저희 착장도 보시고 좀 다양한 스타일링까지 보시고 또 라이브 특가로 드리는 칠 퍼센트 혜택과 또 이어링까지, 그리고 이제 곧 너무 많아요.
네. 네. 아.
저 설명드려도 또 이제 곧 추첨된 두 분께 드리는 구매 인증 선물과 저희 오늘 좀 특별한 라이브로 좀 시작하는 게 중간에 여러분 퀴즈 타임이 시작될 거거든요.
네. 음.
언제 시작될지 모르지만 갑자기 퀴즈 시작합니다 하면은 팝업창이 딱 늘 거예요.
네네.
퀴즈를 참여하셔서 당첨된 총 세 분에게 드리는 또 할인 쿠폰까지 드리고 있거든요.
오 퍼센트 할인 쿠폰. 네. 맞습니다. 오늘 갈수록 더 딘트의 혜택이 풍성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해 한 해가 갈수록 여러분들께 조금 더 특별한 혜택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내년에도 좀 기대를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켈리신의 수트, 감상하시죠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어, 수트예요.
오, 맞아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 컬러 자체가 다크 브라운이랑 블랙 컬러거든요.
네. 음. 네.
지금 헤라님은 진짜 이거에 수트의 무드를 가득 담아서 이렇게 셋업으로 착용을 하셨고, 저는 조금 안쪽에 그냥 숏한 팬츠를 입었거든요.
음. 음. 네.
숏한 팬츠를 입어서 자켓 자체만 입은 다음에 좀 미니 원피스 같은 느낌으로 착용을 했어요.
음.
그런데도 이 자켓이 허리 라인, 웨스트 라인이 살짝은 슬림하게 들어가거든요.
네. 음.
근데 여러분 절대 핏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예쁘게 들어가요.
네.
예쁘게 들어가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 보통 이렇게 미니 자켓, 숏 자켓 입으면은 진짜 웬만한 숏 자켓 입으면 허리 라인 예쁘게 안 들어가면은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음. 네.
자, 키가 작으신 분들은 하의 실종 패션 하실 때 허리가 애매하게 들어가면 오히려 되게 부해 보이거든요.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맞아요.
어.
진짜 부해 보이는데 이거는 웨이스트 라인이 여러분 임-, 불편하진 않는데 부해 보이는 걸 딱 잡아드리죠.
네.
근데 밑단이 갈수록 넓어지기 때문에 다리가 상대적으로 진짜 날씬해 보입니다.
음. 네.
제가 정말 다양한 팬츠를 입고 저도 한 키 작음으로 키장녀의 약간 중간에 서 있기 때문에 약간 겨울 시즌 되면은 저는 이런 슬랙스보다는 팬츠 같은 거 짧게 입은 다음에 이렇게 스타킹 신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다리, 맞아요.
거기다 롱 부-, 부츠 하나 신어주고. 네.
다리 날씬해 보이는 핏이 뭔지 알거든요.
네.
여러분 이 자켓이 다리 날씬해 보이는 핏입니다.
음.
이게 다리 라인으로 갈수록 붙어버리면요.
아. 네.
내 다리 라인 곡선에 다 살아나면서 다리가 좀 부해 보여요. 근데 이 웨이스트 라인, 이 다리 라인 자체가 좀 와이드하게 떨어지면요. 상대적으로 날씬해 보이거든요.
아, 그쵸.
그러면 오히려 짧아질수록 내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입니다.
그쵸. 실루엣이 정말 한 땀 한 땀 잘 만든 옷이에요. 핀턱 자체도 지금 triple pintuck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영님이 말씀하시는 그 웨이스트 라인이 진짜 이렇게 hourglass fit으로 연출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리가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상대적으로 더 늘씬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까지도 함께 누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서 이 켈리신 코트를 하나쯤 가져가시면요.
네. 음.
이 어깨 라인에서 안착된다는 게 여러분 뭔지 알 거예요. 이게 패드가 두껍게 들어있다고 안착이 되는 옷과 안착이 안 되는 옷으로 이거의 디테일이 진짜 다-, 달라지거든요.
음. 네. 네네.
이게 어떻게 패드를 들어가서 이 와이드한 어깨 라인을 예쁘게 풀어냈는가가 모든 브랜드의 숙제일 것 같은데 이 자켓은 그 숙제를 풀어냈습니다.
음. 음. 그, 그렇습니다.
와이드한 숄더 라인을 넣었는데 부담스럽지 않죠?
음.
근데 패드 자체가 지금 두껍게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네. 음.
근데 이렇게 와이드한 숄더 라인에 딥하게 파져 있기 때문에 얼굴 라인 슬림해 보이죠. 그리고 소매 라인 예쁘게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이 스-, 숏, 이 떨어지는 이 직각 라인, 이게 진짜 세련된 포인트거든요, 여러분.
맞습니다. 네. 그냥 삼백육십 도가 정말 예쁜 아이고요. 지금 댓글로, 어, 사진으로만 봐도 말모 말모 라이브로 보니까 심, 심장이 바운스 되신다고 하, 댓글 달아주셨고 원피스 착장은 방금 지나갔습니다.
어, 맞아요. 저희 지금 라이브 방송 종료 후 다시 보기가 바로 뜰 텐데 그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약간 미니 원피스 느낌으로 착용을 했습니다.
네. 어. 네. 음.
조금 이러니까 연말 무드도 나는 것 같아요.
네, 원피스 느낌. 맞아요. 오늘 준비해드리는 라인이 정말 송년회의 중요한 모임에서 격식 차릴 수 있는 그런 라인업으로 준비를 해드렸고, 저희 지금 또 은하님께서 블랙 컬러 또 착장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너무, 너무너무.
어, 뭔가 <laughs> 고, 고급스러운.
네, 숨이 막힐 정도의 그 아름다움, 아우라가
와.
<laughs>
보여지는 그런 수트예요.
예, 진짜 좋은 옷은 왜 옷이 날개라는 말 있잖아요.
어.
이런
어, 그쵸.
네.
거에 쓰나 봐요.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좋은 옷은 그냥 이 사람이 살아온, 저 그래도 삼십 년 넘게 살았잖아요.
날개를 달았다. 음.
살아온 그 과거를 사-, 약간 세탁해주는 느낌.
네.
<laughs> 너무 잘 산 느낌인 거예요. 어, 켈리신 제품입니다. 딘트의 대표이사가 본인의 이름을 내건 브랜드 켈리신이라는 본인의 이름으로, 어, 본인이 수석 디자이너로서 디자인하셔서 내거는 제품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요 켈리신 위아래 셋업으로 오늘 십 퍼센트나 할인되는 금액입니다.
네. 네.
정상가는 칠십팔만 원대지만 오늘 라이브 단독 육십 분 동안에만 칠십만 이천구백 원으로 거의 팔만 원 가까이 낮춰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맞아요.
네.
단품으로도 각각 구매 가능하시고 단품도 칠 퍼센트씩 할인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음.
제가 블랙 컬러를 위아래 셋업으로 지금 착용했고 다크 브라운을 헤라님이 위아래 셋업으로 착용을 했고요.
음.
우리 지영 엠디님은 요거 아니 키가 오히려 작고 싶다.
네.
어, 그죠. 이거 여러분
원피스로.
그러니까 이렇게 입어도
<laughs>
키장녀분들 원피스처럼 꼭 입어주세요.
예뻐.
어, 백육십 대이신 분들을
네.
<laughs>
위해서 자켓만 단독 활용하는 방법으로도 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음.
어, 이거는 진짜 소재부터가 좀 남달라요.
네. 네.
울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근데 울도 진짜 우리가 뭐 울 몇 퍼센트 몇 퍼센트 함량이 높을수록 좋은 것도 맞지만 가장 좋은 건 어떠한 울인지가 사실 더
그쵸.
음, 맞아요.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뭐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의 울 코트를 보여드리면서 울의 퀄리티까지 언급드리는 제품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말씀은 안 드렸지만 이 제품을 제가 잠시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게 울이라고?
네. 음.
실크 아니에요? 라는 말이 분명히 나오실 거예요. 좋은 울은 여러분 이렇습니다. 비단결같이 광택감이 납니다. 어, hairy한 질감을 내는 건 오히려 쉽거든요. 울 소재로. 태어, 털이고 헤어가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비단결이 나는 건 진짜 좋은 울 소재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 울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 들어간 제품으로 블랙 컬러 보여드리고 브라운 컬러도 셋업 한번 컬러 보여드릴게요.
네. DARK BROWN 컬러요.
기름 잘잘.
정말 압도적인 컬러감. 실루엣에서 그냥 고급미가 촤르르 흐르는 그런
어, 맞아요.
아니 이거는
다크 브라운 컬러.
진짜
색깔 컬러 고민
네.
윤기가 잘잘 흐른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쿨 톤은 블랙 들어오시고 웜 톤은 요 브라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블랙 컬러를 자켓만 그냥 원피스처럼 착용한 모습도 살짝 앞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음. 네. 음.
러블리하죠?
아.
여, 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이게
어떡해요?
예쁘다.
<laughs>
네.
카라리스의 숄더 패드 너무 잘 잡아주는 이 딘트의 시그니처 아웃핏 가져가면서 약간 요런 약간 리본 같아 보이기도 했거든요.
맞아요.
음.
리본인 것 같은 것을 요 가슴 쪽에 살짝 요렇게 디테일을 넣어드림으로써 굉장히 feminine한 스트레이트한 요런 포멀한 룩에서 이런 섬세한 여성성을 딱 표현을 해낸 게 요거 켈리신 사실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켈리신의 상징 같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가격대가 막 저렴해서 와, 보고 막 사야지 하는 그 정도 금액은 아닌 것
네.
맞아요.
같아요. 그런데 어, 어, 어.
입어 보면은 내가 이걸 왜 샀을까?
네.
내가 이걸 사야 된 이유가 생긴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게 만약에 많은 여성분들의 로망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셋업 수트예요.
네.
어,
음.
이게 원피스 이런 거 다 지고도 진짜
맞아요.
네.
음.
사람 자체가 좀 멋있어 보이고 내가 조금 지적해 보이고 좀 센스 있어 보이려면은 수트를 놓칠 수가 없는데
음. 어.
네.
그 수트를 여기서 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아, 그, 그러니까요.
진짜? 어. 네.
아니, 그리고 저희가 아까 전에 퀴즈 한다고 했는데
네.
맞아.
퀴즈 안 하고 너무
<laughs>
아니, 지금 반했어요.
아니, 오, 옷에 빠져 있느라 오늘
<laughs> 이제 은하님이 어머
저거 너무 음.
저희가 어, 아니 진짜 저희 구매 인증하기 전에 퀴즈 한번 해야 되거든요.
시간이 이러면서
지금 바로 한번 해드릴게요.
네.
지금 저희가 퀴즈를 낼 건데 우리 Get It DINT를 시청하시는 고객님들 아마 다 아시는 정답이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목요일 날 열한 시. <laughs>
요거 맞추시는 분들께 저희가 쿠폰 넣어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사실 삼십 분 전후에 저희가 좀 하려고 했는데 <laughs> 어머, 아, 진짜로 오늘 옷에 흠뻑 빠져
저희가 옷에 너무 칭찬하느라. <laughs> 맞아요.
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바로 퀴즈 나갑니다. 문제 드릴게요. 화면 속에 띄어진 퀴즈 보시고 정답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매주 목요일에 열한 시 딘트 자사몰 라이브의 이름을 저희가 지었었죠. 네이밍 정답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두 분을 추첨해서 오 퍼센트, 어, 세 분인가요?
어, 세 분? 어, 세 분이나 추첨해서 오 퍼센트 쿠폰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동안 쓰실 수가 있는 거니까 어머, 나는 라이브가 끝나도 그래도 오 퍼센트는 받아가는구나.
맞아요.
저는 이 제품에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지금 단품 칠 퍼센트, 셋업 십 퍼센트인데 지금 당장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신다면 고민해 보시고 혹은 여기 매장에 나오셔서 입어보시고 그 쿠폰으로 온라인 결제하시면 되잖아요.
음.
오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지금 많은 분들이 오답 없이 거의 다 맞춰주고 계시죠?
네.
<laughs>
좋습니다.
<gasps>
퀴즈 요렇게, 어, 지금 저희가 오십삼 분이니까 오십사 분까지 정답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가 방송 중간중간에 Get it DINT에서만 이제 퀴즈 이벤트를 조금씩 해볼까 하거든요.
음.
반응이 좋으면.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처음이라 그냥 자사몰에서 쓰실 수 있는 쿠폰을 세 분께 드리지만, 어, 다음번에는 조금씩 더 좋아지는 혜택으로 좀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퀴즈 여기까지 마감을 하도록 하겠고요. 어, 정답 맞춰주신 많은 분들 중에서 저희가 추첨해서 쿠폰 오 퍼센트 쿠폰 넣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어서 또 구매 인증도 이제 곧 마감해야 되는데요. 현재 오십삼 분이라서 이 분 뒤인 오십오 분에 구매 인증 마감하고, 어, 오늘 선물 받으실 두 분 당첨자 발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구매 인증 올라오시는 동안에 저희 마지막으로 이
네.
네.
제품 좀 보여드리면서 디테일도 보여드릴게요. 혜란님 워킹 한번 만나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아까 머릿속이 하얗게 됐다고 하셨는데 저희
음.
네.
퀴즈 진짜 어려운 퀴즈 말고 여러분 쉽게 하실 수 있는 걸로 준비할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하, 진짜 어, 이 한 벌을 get하잖아요. 그럼 나 진짜 잘 샀다. 올해 가장 베스트 쇼핑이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사실 어떠한 브랜드, 어떤 이름 때문에 칠십만 원 그 이상의 수백만 원을 내고 산 옷도 실패하고 후회하, 뭐 후회템, 어?
음. 네. 음. 음.
어, 절대 사지 마세요. 비추템 이런 것들이 올라오잖아요.
어, 그쵸.
컨텐츠로. 근데 이거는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칠십만 원에 이 정도의 퀄리티 만족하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블랙 컬러 착용한 모습으로 좀 가까이에서, 어, 좀 디테일 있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캘리신 제품입니다. 사이공이 번의 위아래 셋업 수트로 공일칠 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라이브에서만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칠십만 이천구백 원에 열어드립니다. 캘리씨는 저희 딘트의 대표이사님의 영문 이름입니다. 본인의 이름을 내건 브랜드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핏에서 오는 강인함, 디테일에서 오는 세련됨이, 어, 동시에 느껴지는 수트 셋업입니다. 너무 포멀하기만 한 수트 셋업도 있지, 있고 너무 여성스럽기만 한 수트 셋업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강인함을 핏으로 너무나도 멋스럽게 표현해내면서 여성스러운 이런 디테일들 너무나도 잘 살려서 정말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을 위한 옷. 어, 어, 비슷한 옷을 어디서 본 적이 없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옷을 선택해 보신다면 정말 만족하실 쇼핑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켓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라리스의 브이넥인데 이것도 약간 딥하게 빠지지만 막 무리해서 숙이시지만 않는다면 야하거나 그래 보이지가 전혀 않고요. 다시 한번 소재는 울 구십팔 퍼센트, 최상급의 좋은 울을 사용했기 때문에 hairy한 결감 요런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실크 같아요. 비단 실크 같은 광택감까지 나는 울로서 진짜 멋스럽게 착용해 보실 수 있으실 거고, 밑에 이렇게 세 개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세 개인데 위쪽 리본은 따로 탈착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위쪽에 스냅 버튼 하나, 그리고 리본 사이에 하나가 있어서 요렇게 오픈하셔도 됩니다만, 오픈하셔도 됩니다만 요거는 제가 입는 방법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안쪽 원단에 스냅 버튼이 하나가 있고 요렇게 잠그시겠지만 실제 버튼은 여기 플립 카라가 있는 라인에 버튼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원단이 이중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 좋은 원단을. 다 좋은 이 광택감 나는 원단 안쪽까지 들어가 있고 여기서 지금 쓰리 버튼이 잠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 진짜 잘 만들어진 옷은 이런 거구나. 그리고 여기에 또 다시 한번 스냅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잠궈주시면 포인트가 되겠죠. 어, 숄더 살짝 여유 있고 와이드하게 뺐습니다. 그러면서 패드도 그리 두껍지 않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면서, 어, 이렇게 직각 어깨 연출을 해드리고 있고, 소매 끝단에도 작은 버튼으로 포, 포, 포버튼 포인트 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팬츠와 완전 이렇게 셋업으로 착용하셨을 때 팬츠도 약간 low rise의 그냥 스트레이트한 핏인데 소재와 핏감이 진짜 다 하고 있거든요. 어, 아래 카메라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어, 팬츠입니다. 요거 팬츠 제가 살짝 한번 보여드리면 셋업이다 보니까 안에 나시 살짝 올려볼게요. 우리가 팬츠를 입을 때 요게 원래 여기 이렇게 시접이 무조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위에 시작선부터 끝 라인까지 가로로 절개가 들어가는 선은 하나도 없어요. 오로지 정말 다리 길어 보이게 쭉 일자로 빼놓은 라인이거든요. 그 어떤 가로 시접 하나도 없고 지퍼 여밈에다가 후크 살짝 이렇게 올려주셔서 착용하시는 반 low rise의 핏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지에서 오는 이 윤기에서도 진짜 좋은 울의 가치를 여러분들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가까이 볼수록 너무 고급스러워요. 김블리님, 켈리신 옷은 가격만 빼놓고 보면은 옷 일일이 안 보고도 다 어, 진짜 완벽한 옷이에요. 근데 저도 그랬어요. 아, 뭐 요거 요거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서 산 옷과 진짜 다 마음에 드는데 가격 하나가 흠이다 하는 옷이 있어요. 근데 결국엔 어떤 게 잘한 쇼핑이었던지. 그래서 요즘에 이런 뭐 명언 이런 거 에스엔에스에 떠도는 거 보니까 사려는 이유가 돈 때문이면 사지 말고 못 사는 이유가 돈, 사, 사지 못하게 꺼려지는 이유가 돈이라면 그건 사라. 딱 켈리신 제품을 두고 하는 말 아닌가요? 싸진 않으니까요. 근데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진 브랜딩, 이미 브랜드가 완성되어 있는 다른 브랜드들의 옷과 비하면 저는 저렴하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켈리신은 이제 시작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는 칠십만 원의 위아래 이렇게 셋업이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저렴하다고 어, 생각이 들 만큼의 완벽한 완성도를 가진 제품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켈리신의 제품, 어, 핏에서 오는 이런 강인함과 디테일에서 오는 섬세함을 함께 느껴보실 수 있는 오로지 여성만을 위한 멋진 수트 셋업 보여드렸습니다.